저희는 그 부산에서 온 이상민, 이시우, 강미정입니다. 막상 배 타고 오면서 중간에 다른 섬 하나 들려서 막 체험도 해보고, 뭐 보기 드문 섬 외형이라든지 이런 거 보고 애들한테 많은 학습도 되고.
일단 덥, 아침엔 덥고 저녁에는 춥고 했는 게 엄청 신기했고 제일 재밌었던 거는 친구들이랑 꽃게를 잡는 게 제일 재밌었습니다.
어, 가장 재밌었던 거는 어, 파이어 스틱으로 불을 또 어, 내보기도 하고 그리고 물을 또 정수해 보기도 하고 그리고 갯벌 체험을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좋았고요.
그리고 특히나 밤에 이제 하늘을 올려다 보면은 별이 진짜 많이 보였는데 그게 너무 낭만적이었어요. 그래서 혹시라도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은 무인도 또 한번 와보고 싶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희는 부산시 해운대구에서 온 허지우, 허지안 가족입니다. 아이들이 도시에서 느끼지 못하는 즐거움을 이곳에 와서 마음껏 느낄 수 있어서 정말 건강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제가 무인도 처음 들어왔을 때 느꼈던 점은 평화롭다라는 점을 많이 느꼈어요. 제가 갯벌을 돌아다녔는데 소라나 굴이나 이런 꽃게 같은 거 이런 자연 생태계가 잘 보존되어 있어서 사람들에게 치이고 힘들었는데 여기 오니까 정신적으로나 내면적으로 다 좀 많이 성장하고 힐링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
티비하고 보던 거하고 생각보다 막상 와보니까 너무 달라가지고 당황했어요.
아무래도 쓰레기가 많이 날라오니까 이 무인도보다는 유인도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좀 치우면서 관리를 많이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도 했습니다.
어, 그리고 전문가 분들과 관계자 분들이 계셔서 안전하게 또 하고 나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힐링,
재미, 자유라는 두 단어가 떠오릅니다.
무인도 재발견,
무인도 재발견,
무인도 재발견,
무인도 라이브,
무인도 라이브. 안녕!